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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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야, 가운데로 에임이 안 가. <laughs> 씨.
혜성님 크카 민감도 백으로 일 킬당 만원 미션요.
이렇게 갑시다. 일단은 방을 만들어요. 자, 방을 만들고 진짜 해자 미션이야. 일 킬. 아, 이거 좀 흥분하면 안 돼. 침착하게 말해야 돼. 침착하게. 침착하게. 자, 일단은 백육십 킬로 설정할 거예요. 백육십 킬 설정하고 이 미션이 이제 민감도 백으로 백으로 일 킬당 만 원. 와, 제 예상 여기서 진짜 백 킬 하고 싶습니다. 진짜 백만 원이에요 그러면. <laughs> 자, 컨트롤에서 민감도 백으로 올릴게요. 자, 올렸어요. 아, 이거, 이거는, 아, 이거는 노줌, 노줌 가야 될 것 같아. 어, 봐봐. 겁나 빨라요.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죠? 네, 겁나 빠른 민감도예요, 지금. 백 인증, 백 인증. 잘 봐요. 민감도 내려볼게요. 오케이? 백. 백이에요. 와. 어! 어, 야, 잠시만. <laughs> 어, 야, 야. <laughs> 노렸구만. 아, 이거 노렸네. 이거 못 맞춘다, 진짜. 아, 씨. 아, 아, 혜성아, 줘도 못하냐. 어! 어, 뭐해. 바보야. 아이, 어, 맞추라고, 저걸. 어, 어, 알아. 대기.
딱 기다려.
아. 오! 아, 아니, 어이씨, 뺏어. 오, 오, 이만 원. 이만 원. 사랑해, 사랑해. 사랑해. 어, 삼만 원. 어, 사랑해, 사랑해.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 좀만 더, 좀만 더. 오늘 지, 오늘 기둥 하나 뽑자. 음, 맥슨 본사 기둥 하나 뽑자. 아, 기둥 하나 뽑자, 오늘. 어, 나이스. 이거 진짜 해자 미션이야, 이거 진짜. 아, 뭐, 아, 아, 너는. 아, 야, 미치겠다, 이거. 나 자리를 옮기자. 자리를 내가 킬하기 편한 자리로 가겠어. 이 자리는 아니야. 집중.
아. 아, 안 돼. 야, 십 킬만 더 하자, 최소. 십 킬만 더 해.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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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야, 가운데로 에임이 안 가. <laughs> 씨. 야, 저 가운데로 에임이 안 가. <laughs> 진짜, 씨. 야, 세이야, 내 이거 백 하면 너한테도 지겠다. <laughs> 아, 어지러워. 멀미 난다. 아, 아, 그, 아, 스나로만 킬해. 어. 어. 아, 이거 너무 안 된다. 너무 힘들다. 근데 해자야, 해자. 아, 야, 팔 킬만 더 하자, 진짜. 어, 아. 아, 진짜 농담 안 하고 진짜 힘들어요. 아. 효수님 안녕하세요. 나이스.
오십 퍼센트 달성.
아, 벌써 오십이야? 나 지금 반. 아. 원래 마우스 감도 삼 써요. 나이스! 어, 나이스! 아, 나 적응했나봐. 빼꼼해서 킬 먹자. 나이스. 나 적응했어, 적응했어, 야. 아. 나와. 아, 반샷 떴어. 이거 일 킬당 만원 미션이야. 민감도 백으로. 아, 나이스. 나이스! 이거 이 킬만 더 해. 이 킬만 더 하면 목표kill 다 했어. 나이스. 나이스. 십오만 원? 나이스. 십육만 원? 저 민감도, 민감도 지금 백이에요. 보시, 보시면 아시겠죠? 민감도 백 맞아요.
아, 너무 빡세다. 십육 킬, 십육 킬. 목표kill 넘겼어. 오오오, 엄마 밥 사줄게. 기다려. 아, 이거, 이건 뭐요? 이건 뭐요? 이거 일부러 죽어줬다. 이건 뭐요? 일 킬 빼. 엄마, 한우. 엄마, 삼, 살렸다. 아, 십칠 킬. 어, 이거 인정, 이건 인정해줘야 돼. 아, 십팔 킬? 아, 이 킬만 더 해. 엄마 아들이 엄마 좋아하는 거. 아, 아, 일 킬만 더 하자. 오, 엄마. 오,
Just you know why.
어머, 어, 야, 개꿀 파티. 야, 여기 현금 인출기. 나이스. 야, 이십삼 킬. 아, 현금 인출기를 만났어. 아! 아.
마지막 십 킬.
야, 일 킬, 야, 이 킬만 더 해도 대박인데. 오, 아, 일 킬만 더. 얘들아, stop it, stop it. 얘들아. 오! 오! 일 킬 빼고 이십육 킬. 이십육 킬. 공식적인 거. 와, 대박. 인간은 역시 적응한댔어. 아, 이걸 적응하네. 이십육 킬, 진짜. 민감도 백이죠? 어? 민감도 백 맞죠? 이십육만 원. 당황, 당황했을 것 같은데? 어? 에이, 설마, 설마. 설마 가시겠어요? 설마, 에이. 그런 말 하지 마요. 우리 선호님 그런 분 아니에요. 아이. 잘 봐. 이제 봐. 빰빠바밤 한다. 잘 봐. 오, 사, 삼, 이, 일.
용신.
어? <laughs> 아니야. 아, 그럴 리가 없어. 에이, 선호님 그런 분 아니야.
한 시간 뒤.
집 떠나와 열차 타고
갑자기 군대, 그러니까 후원하려고 했는데 군대 끌려간 거야? 그거면 인정. 딱 후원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병무청에서 와가지고 헌병들이 끌고 와. 이거면 인정. 일 년 반만 기다리면 <laughs> 이십육만 원 받아? 일 년 반, 오케이, 일 년 반 기다릴 수 있어.
용신.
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딱 후원, 이제 핸드폰에서 이제 딱 투네이션 들어가서 후원하기 버튼을 딱 누르려는 순간 이제 헌병대들이 와가지고 데려간 거래요. 이게 이제 이게 뇌피셜인데, 그러면 그렇게 이렇게 된 경우 <laughs> 일 년 반만 기다리면, 일 년 반, 오케이, 일 년 반 기다리죠.
We are lying, tell you the truth.